그런 녀석들 자르자. 바로 킬. 한 놈 잘랐어. <laughs> 나와서.
3명짜리네. 3명짜리.
내려갈까 나도 그냥?
아니, 아니. 아니. 나가지 마. 자기장 줄 때까지.
그게 N, W, N, W 이쪽에 얘네들이 안 살아있네.
응. 자기장 줄 때까지 기다려.
얘들 옆에 집에 들어와 있나?
그럴 수도 있고. 아예 이쪽을 못 보네. 집이 2층도 1층.
씨발, 여기 문이 있었어?
조심, 조심. 산 위는 없는 것 같아. 녹색은 산 위에는 없다. 어, 술탄 소리?
어? 들어왔다. 밖에서 터졌네. 아, 우리가 던진 건가?
응. 아, 중국이랑 의사소통이야. 자기장 쪽으로 천천히 생각하자. 3명?
W에 있는 집에 수류탄 하나 던져볼까?
이 집 쪽에 들어간 것 같아.
아, 어, 그런 것 같아. 어, 한 번 더 버텨.
저 집 쪽에 있는 것 같아.
잘 던졌나? 나한테 던진 거 아니겠지?
아까 내가 죽인 애가 S 방향을 쏘고 있었거든. SW, W 쪽. 거길 쏘고 있었어. 그걸 내가 잡았거든.
나도 수류탄, 어! 있다, 있다! SW.
응.
그 언덕 걸쳐서.
오케이. 한 명 술탄 맞지 마.
나도 그러고 싶다. 이 새끼 돌려나 본데. 한 놈 S 쪽으로 도는 것 같고.
알았어. 어차피 다음 자기장도 우리야.
저기 있다.
올라온, 나는 NW.
175. 꼬다리만 보이네. 이거 한 놈. 여기 두 놈인가?
자기장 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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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다. 어, 각자 알아서 보고 죽이는 수밖에 없어. 그럼 술탄
집에 딱 붙겠다, 이거.
마지막 원인데?
내가 문 쪽 보고 있어.
얘네 술탄 존나 못 던져. 나가서 싸울까?
밖에 나왔는데?
기절 하나.
오케이.
여기 앞에 S. S 밑에. 나 있는 쪽에 있어. 기어가는.
해.
S.